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푸른색 밤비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이십이 점 일칠에 펫법, 영약, 리치링 버프에 격조 폭파시까지 하고 에이치피가 천칠백팔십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일 기준으로 이천칠백사십구억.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시고 어떤 걸 바꾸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기억무기 풀강 파이브업에 멸망전에서 풀강 포업에 오 결합 세트에다가 다크엘프 마녀 거울 벨리알 세트에 드미트리참 풀강 포업에 그노시스 토템 십사 강에다가 거울유물 노강에 검은육의 시계네요. 일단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가져가야지. 기억인 게 아쉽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내가 알기로는 로마는 기억무기에 대한 demerit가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압니다. 근데 잡몹 때릴 때 번개 효과 나와가지고 아 몸물이 짜증나 뭐 이런 거 있으면요 한번 고민은 해봐. 근데 무기 수명 다섯 달 남아가지고 그냥 가져가는 건 권장이고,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 명중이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쓰리오 고수치급은 나와요. 그대로 가져가. 어, 굳이 바꿀 필요는 없어. 봉의 빵이기도 하고. 근데 각성은 박아줘야죠. 예. 요거 같은 경우에도 더 올려줘야 되고, 요것도 각성 박아야 되고. 개인적으로 무공속성 칠, 팔 퍼센트 기준, 최소 최대 데미지 사십 퍼센트 기준, 크뎀 사십 퍼센트 기준 추천인데요. 그거보다 낮아도 괜찮아. 어차피 투명 다섯 달 남았는데 무리할 필요는 없어. 그리고 방어구 한번 볼까? 모자! 애매한데. 상의! 애매한데. 하의는? 음, 이거는 괜찮다. 장갑 같은 경우에는 애매한데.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괜찮다. 모자, 상의, 장갑은요 직접 파밍해가지고 더 좋게 바꿔줘요. 그거 아니면 계속해서 이카로스 그랜델 파밍하면서 보다 빨리 넘어갈 각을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진짜 천천히 갈 거면 모자, 상의, 장갑을 좀 바꿀 각을 보셔야 되거든. 그 정도로 애매하다 그거야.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그 이카로스 그랜델 관련해가지고 좀 퀄리티를 살짝 낮춰고 바꿔도요, 어, 차이가 막 적진 않을 거다. 어, 이 말도 되긴 해. 아, 템이 안 만들어져? 화이팅. 어, 그거는 <laughs> 화이팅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저도 그거에 대해서는 커버법이 없어가지고. <laughs> 화이팅 하십시오. 예, 아무튼 액세서리 보겠습니다. 타투 임시용의 안경 같은 경우에는 타협 봤나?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임시용이네요. 안경 타협 봤으니까 강화 중이겠지 뭐. 음, 타투랑 스타킹은 바꿔야 되는 거 알지? 더 좋게 바꿔줘. 그 다음 망토. 망토 같은 경우에는 강화 칠만한 거예요. 예, 이거에서 바꿀 거면 파이브업 종결 아니면 바꾸지 말고요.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임시용이니까 강화 치지 마요. 좋은 걸로 바꾼 다음에 강화 치고, 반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애매하게 보일 수 있겠지만 좋긴 한데요. 강화는 치지 마. 예. 그냥 망토 아니면 강화 치지 말고요. 나머지는요, 어, 더 좋은 거 맞추면 강화 쳐요. 에이, 그래도 이 발리알 반지 정도면 망토만큼은 나오지 않을까요? 사실이긴 한데요. 이거 나중에 되팔아야 되잖아. 나중에 되팔려고 하는데 최대 데미지가 이러면요 안 사가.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더 좋은 걸로 바꾸고 강화 쳐야 돼. 그거 말고는 뭐 꾸준히 강화할 거밖에 없겠고.
그 다음 패션! 상극 길반 삼 강에 아플찬 풀강에 생구토템 풀강에다가 상극 길부저물 삼 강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 특수! 손수건 십이 강에 도전 펜던트 풀강에 상극 길드 소시장 육 강, 상극 길드연합 시장 풀강했다가 전산 풀강 넣지만 일 강 카드 에스에스알 열쇠했다가 검은용의 목걸이 풀강 파이브업, 크래프트 기파교봉 풀강 포업, 노토리아 스티커 십일 강 포업에 버니버니 벨트 칠 강 쓰리업에 디레니아 브로치 풀강 파이브업에 타이어맨 서커스장 일 강 노강했다가 음... 포업 가브리엘라 페르디아 둘 다 풀강에 둘 다 쓰리업에 강인한 제피르스 배지 십칠 강 했다가 엔티 배지 풀강이네요. 엔티 배지는 이거 더 좋게 하고 가져갈까 한번 고민해봐요. 이게 지배력이 막 팔십 퍼센트라 구십 퍼센트라고 하면 괜찮을 수 있겠지만, 아, 제일 중요한 지배력이 육십 퍼센트라 가지고 더 좋게 하고 넘어갈 거 한번 생각해봐요. 그거 말고는 뭐 강화할 것들 꾸준히 강화하던, 이거 같은 경우는 더 좋게 하고 강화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다면 더 좋게 하고 강화하시던, 뭐 각성옥 관련해가지고 무공 안 박힌 거 이런 거 무공 박던, 그거 말고는 뭐 돈 여유로울 때 할 거라든지 손수건 먼 미래에 바꾸는 거밖에 없겠다. 그나저나 장비창에 뭐 만들어놨다고요? 이거? 이거 봐요. 그 이렇게 바꾸는 것만 해도 전투력이 조금 떨어지잖아요. 이 조금 떨어지는 게 이거 풀강했다고 전투력이 눈에 띄게 오른쪽으로 바뀔까요? 아니야. 어, 이거 강화치지 마. 이게 아무리 지배력이 좋다고는 하지만요, 그 지배력 제외하고는 다 얘한테 딸리잖아. <laughs> 어, 이거 더 좋게 바꾸고 강화치세요. 이거 강화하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gem! 봉인된 gem 세트, 상급길드 gem 세트, 조엘리 리치노, 조엘리 리치노, 아가수 랑몽 gem이죠. 잼짝은 뭐 십삼 작은 어느 정도 하셨으니까 사, 오 번 gem 강화 남아있긴 한데 이건 여유로울 때 하시고, 일 번 gem 교체는 계속 뭐 각 보시고 계시죠? 어, 페리도트 gem farming하고 있지? 님 파밍하기 쉬운 스펙이잖아. 대충 작된 거나 노작 세트라도 이거보단 좋으니까요. 어, 바꾼 다음에 강화할 만한 걸로 한 개씩 바꿔주시면 됩니다. 강화할 만한 건 쓰리 오 고수치나 포 괜찮은 수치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무래도 급한 건요, 그 방어구 교체, 그거 아니면 일 번 gem 교체겠네요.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게 액세서리 교체 쪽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틀은 좋은 거에다가 길드 좋은 것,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 도감 한 개 남았고 오백칠십삼 개, 사십일 개. 타이틀 도감은 뭐 돈 쓰는 타이틀은 나중에 하시고 나머지 것들 잘하고 계시지? 어, 음? 이거 왜 안 깼대? 어, 이런 거 좀 깨주시고, 어. 암튼 아이템 도감, 몬스터 도감 남은 것도 화이팅 하시고, 업적은 심심할 때 이어서 해요. 쉬운 것들 이렇게 좀 보일 거야. 그 다음 평판 계속 올리고 있으면 됐고, 루나드 룬 같은 경우에는 엔간하면 이대로 가져가야지 여기서 더 올리기도 헬난이도예요. 근데 그래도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두 개가 있단 말이야. 딜에 도움 적게 되는 게 하나 있고, 그래가지고 올려주면 좋기 때문에 어디서 루나드 굴러오는 게 있으면 그것만 좀 돌려봐요. 무리하면서까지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 다음 별자리 초월 일 차 성장 끝났고, 행운 같은 경우는 멸망전 하고 있죠. 초월 이 차 같은 경우는 계속 밀고 있지? 어, 초월 일 차 하듯이 하면 됩니다. 이쪽도 알죠? 그 다음에 성물 초기화 갈겨야 돼요. 지금 성물 올리는 거 중요도 매우 높습니다. 초기화 갈기면서까지 올리시고요. 청, 성장력 천삼백, 천사백 됐을 쯤이야 초기화 안 하셔도 되고, 그땐 이제 전용석 공용석에 신경 써야지. 음, 전용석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 좀 세팅하셨긴 한데요. 좌상 팔 렙 이상 피해 감소 천 근처 상관없고, 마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팔 렙 이상이 좋긴 하지. 음. 풀감은 이거보다 좀 낮아도 괜찮아. 그리고 타바슴은 십 렙짜리 맞춰주고, 그 다음에나 공용석 좀 신경 써. 음. 애매한 것들 꽤나 보이잖아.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계시고, 초월 스탯 초월 일 차 분연 피통 필요해서 이렇게 하셨고, 크왁은 필요 없어서 이렇게 하셨고, 초월 이 차는 탱킹 필요해서 이렇게 하셨고, 금마 찍고 계시고, 무공은 마스터 하셨고, 최소 최대 크뎀 이렇게 하셨고, 백 어택은 적당히, 요것도 적당히 어 이렇게 하셨네. 이거 어 금마보다 여기 좀 더 올려도 되긴 하지만 굳이 지금 바꿀 필요는 없이 금마 마스터하고 저거 하셔도 괜찮을 듯. 탐욕 같은 경우에는 어, 이속 마이너스 무공퍼에다가 어, 댕감 마이너스 크뎀은 안 찍었고, 지배력 마이너스 최소에다가 그 다음엔 요거 찍고 계시네. 이 다음에는 크뎀이나 에이치피 마이너스 최소나 크악 마이너스 에이치피나 금마 무공 찍는 거 알죠? 투지는 무공포 찍다가 넘어가고 있죠? 예, 이거 찍으려고 지금 준비 중이지? 이거 일 찍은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금마 타겟수나 최종 최소 최종 최대 데미지나 무공포 다 찍고 금마포 찍다가 넘어가거나 올포 찍으면서 넘어가거나 이런 것 중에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 에스탱크 카즈노는 에이치피 있으면 됐고, 무엘렙이 기본 베이스 괜찮긴 한데 이제 슬슬 피통 괜찮다 싶으면 체력 쪽은 돌려주면 돼. 아직은 피통 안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 냅둬. 아직은 뭐 천대짜리 바꿀 만한 상황은 아닐 수 있으니까. 아무튼 세트 효과 괜찮고, 스킬 무 오렙 경 오렙 했다가 환 오렙에 뇌 오렙 교 오렙 속 오렙 난 오렙 있을 거 다 있고 세트 효과 괜찮고, 초월 흑월 초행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괜찮고, 사이암 코어 일, 이 둘 다 있고 세트 효과 괜찮고, 게네페 세트 효과 괜찮네요. 여기서 더 한다면 알지? 멸망전. 어, 하고 싶은 거 멸망전만 계속해. 그 다음에 소환수 카르디안 스킬 안 찍고 왼쪽은 빵 나머지 오른쪽, 이레이저도 똑같고, 초신수는 스킬 많이 찍었고 오른쪽에 찍을 거 다 찍고 나머지 왼쪽인데 이거 버려! 어 이거 십 포인트 들어갔는데 이거 크렘 찍는 게 낫지 않아? 최소 최대다. 그리고 베아 같은 경우는 스킬 안 찍고 왼쪽은 빵 나머지 오른쪽에, 리치링은 어 엘획은 못 참지? 왼쪽은 빵 나머지 오른쪽. 근데 엘획은 못 참을 거면 이것도 찍으면 나쁘지 않아. 근데 엘획 좀 필요 없으면 버려. 아발 필요 없으면 버려도 괜찮고. 유니아는 스킬 안 찍고 왼쪽은 빵 나머지 오른쪽 찍인데 이거 피통 찍는 건요 옛날 메타예요. 이거보다 요즘은 체력 쪽이 피통 더 올라요. 예, 알아두시고, 아리아 같은 경우에는 스킬은 안 찍고 왼쪽 빵 나머지 오른쪽.
그 다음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어... 딱히 내가 피드백 줄 건 없어 보이는데? <laughs> 정배라 가지고 명중이 필요한 분도 아니고, 어, 여기에 명중 있잖아. 그 다음에 특성은 잘하고 계시고, 자, 그 다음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특수 미션 깨가지고 포인트 더 확보되면요, 레 이 찍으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런 최소 데미지나 요런 최대 데미지, 최소 최대 데미지 찍으면 괜찮고, 여기에 일 포인트 주게 되잖아요? 그럼 요거 일 포인트를 뺀 다음에 여기다 줘요. 알았지? 그리고 인법 속 일 렙 왜 안 배웠어? 이거 중요한데? 어, 나 이거 놓칠 뻔했네. 자연스럽게 넘어갈 뻔. 그리고 잔혹한 고통 이것도 왜 안 찍었대? 이 필수를? 댕감 일 퍼센트랑 최소 십 퍼센트 내리고 찍을게요. 그 다음에 각성 이 차 트리 보겠습니다. 음, 이거 중급 중요해요. 상급도 중요하고 이거 다 찍어주셔야 됩니다. 차라리 뺄 거면 최상급을 빼지 이 두 개는 빼면 안 돼요. 그리고 최상급도 요즘은 찍는 추세예요. 어, 뭐야? 깜빡하셨나 보지. 아무튼 레벨업 더하고 최상급 찍어도 돼요. 예. 그 다음에나 부채꼴 찍어도 괜찮습니다. 타겟수나 그 댐감이나 근마 효율이나 스턴 저항이나 뭐 반격 개시. 그러다가 이제 요쪽 내리고 이렇게 가운데 하단으로 내려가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이쪽 찍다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스킬 레벨은 빼는 거 아닙니다. 아무튼 여기 부채꼴 찍다가 요렇게 아래쪽을 여기 위쪽으로 바꾼 다음에 요렇게 여기는 야수성이랑 댕감퍼 찍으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부채꼴이나 이 근처에 있는 지배력, 최소 최대, 근거리 데미지 이런 거 찍으시면 됩니다. 아, 나중 가서 요렇게 타셔도 돼요. 여기 위쪽 트리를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 그 다음에 기간제 다 하셨고, 컬렉션 쪽은 음... 잘하고 계셔요. 남은 건 나중에 해. 초인은 끝났고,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딱히 바꿔드릴 게 없네요. 여기에서 더 좋은 걸로 바꾸고 싶으면 알죠? A등급, S등급으로 S등급, R등급으로 올리는 거. 아니면 관통 빼고 그대로면 관통 빼는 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관통 안 빼고 안 돼? 어, 똑같은디? 어. 아무튼 메인펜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력 여유될 때 천 이상으로 해요. 최대 데미지 거슬리면 더 올리고. 애완동물은 여기서 더 구할 거면 빈펫 천천히 구하던지 아니면 상위호환 펫으로 바꾸는 게 있겠다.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중피하겠습니다. 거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펙이 정체됐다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요, 그 내실 이것저것 많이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한 것 같은데 뭔가 스펙이 안 오른다 이렇게 생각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방어구에서 스펙이 엄청 들어올 거고요. 지금 액세서리 건드는 거 관련해서 이거 강화 치는 거라든지 어, gem 바꾸는 거라든지 이게 전투력을 꽤나 많이 올려줍니다. 네, 이것들만 해도 전투력 진짜 많이 오를 거니까 어, 참고하시고, 어, 내실 쪽은 그에 비해서 진짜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요. 그러니까 leveling 위주로 하면서 돈 모아서 템 바꾸자. 그러면 제 기준 등급 매겨야겠죠? 제 기준 등급은 L등급이에요. 근데 님 전투력이 조만간 폭발적으로 증가되니까 이 등급 관련해가지고는 어, 금방 바뀔 수도 있겠어. 음. 그러니까 잘하고 계시다고, 못하고 있는 건 아니라고. 알겠죠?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